저 유튜브 한 지 얼마 됐죠?
저는 이제 한 6, 7개월?
한번 중간 점검을 하고 넘어갑시다.
얼마죠? 예쁜데요?
한 달 정도 느낌이 약간 저조하잖아요. 상승 곡선을 타다가 여러분들이 떠나가고 있는 느낌? <laughs> 이거는 중간 점검이 필요한 시기다. 각자의 이제 생각하는 피드백을 좀 해봅시다. 승규 씨부터.
일단 초반 구독자들은 원래부터 스테디 에브리웨어를 좋아하시던 분들이 주로 이뤘던 것 같고, 지금 상태로 생각해보면은 저희가 옷 관련 콘텐츠들을 할 때 좀 더 조회수가 잘 나오잖아요. 지금의 구독자들이 대부분 그런 콘텐츠들을 원하시는 것 같은데, 또 그러면서도 기존의 구독자분들은 저희가 마냥 패션만을 다루지 않아서 좀 더 좋아해 주셨던 것 같은 느낌이 이제 그래서 조금 더 어려운 것 같은 느낌.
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아야 되니까.
<laughs> 어떤 포맷의 컨텐츠를 더 하면 좋을지 생각해 봐야 되는 단계인 것 같고, 어떻게 하면 좀 더 잔잔한 느낌을 없앨 수 있을지.
막 없앨 필요는 있나요?
없앨 필요?
<laughs> 생기를 좀 더 집어넣을 수 있는 방법?
네, 생기를 좀 더 불어넣을 수 있을.
봉규 씨는 어떻게 생각하나요? 왜 뽑는 것 같아요?
저희 유튜브요?
네. 봉규 씨 보려고?
<laughs> 자극적이지 않아서가 좀 맞는 것 같아요. 저도 저희 유튜브 볼 때 약간 그런 느낌으로 보기 때문에 슴슴한 매력이 있어요. 저희만의 있는데 <laughs>
요즘은 약간 거의 맹물 아니었나? <laughs> 포카리 스웨트 정도는 돼야 되는데.
아니
원래는 좀 다른 자극적인 컨텐츠들 사이에서 잔잔한 느낌이 좋다는 댓글들도 많이 달렸었잖아요.
아, 그렇죠.
맞아요.
근데 이제는 그런 댓글들도 좀 줄어드는 느낌이고, 이제 <laughs> 그분들도 이제 어느 정도의 자극은 원하지 않나.
그러게요. 어디 가셨나요? 아, 그렇죠. 우리가 탄산은 안 먹지만 제로 콜라는 먹잖아요. <laughs> 뭐 그런 거 아닌가.
네, 성규 씨가 많이 편집을 하기도 하고 저희가 엄청 텐션이 높은 사람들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엄청 <laughs> 텐션이 낮은 사람들도 아니거든요, 사실.
그렇죠.
근데 영상에서는 좀 그래 보이죠.
아,
네.
제가 너무 재미없게 나와요. <laughs>
그긴 해요.
그렇지 않아요?
잘못했습니다.
<laughs> 재밌는데? 조금은 알아주셨으면 좋겠는 게 저희가 이거 촬영을 월요일날 합니다.
아, 그렇죠.
월요일이면 다들 아시겠지만 그렇게 텐션이 높진 않아요, 전체적으로. 저희는 그 높지 않은 텐션에서 월요일날 기획을 하고 촬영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월요일날 오후쯤 되면 이제 텐션들이 다들 돌아오는 느낌이거든요, 제가 보기에는.
아, 의도적으로 좀 해야죠. 우리는 프로니까. <laughs> 프로 의식을 가집시다.
어쨌든 그런 배경이 있습니다.
네.
그럼 대표님은 구독자분들이 저희 유튜브 왜 보시는 거예요?
처음에는 스테디 에브리웨어 아시는 분들이 스테디 에브리웨어 이야기 들으려고 브랜드 소식을 접하려고 보신 것 같고요. 그러다가 저희랑 조금씩 정이 들지 않았나.
음,
<laughs> 원래 사람이란 게 얼굴을 계속 보다 보면 정이 들잖아요.
음.
그걸 노린 거고.
<laughs>
<laughs> 근데 이제 요즘 들어서 분위기 자체가 너무 잔잔하게 가다 보니까 살짝 지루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중간 점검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음,
이게 저도 보면서 제가 말한 게 약간 재미없고 <laughs> 아, 이거 너무 너무 진지한데?
음,
<laughs> 그런 때가 있거든요.
음,
아무튼 그런 고민 저런 고민이 들어서 유튜브를 어떻게 해야 되나 <laughs> 그런 시점 같아요. 그래서 저희 채널을 봐주시는 분들한테 한번 여쭤보고 싶고, 저희 채널을 왜 보시는지, 그리고 이유가 그렇다면은 앞으로 어떤 부분을 개선하면 좋을지, 어떤 모습을 더 보여줬으면 하는지 이런 거를 여쭤보고 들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음.
실제로 그 피드백을 받고 그걸 개선해 나가면 더 좋은 이야기가 나오지 않을까요?
같이 만들어 나가야 구독자분들도 재미 느끼실 것 같아요.
그쵸, 그쵸. 맞아, 맞아, 맞아. 부탁드리겠습니다.
부탁드립니다.
가감 없는 피드백 부탁드립니다.